안녕하십니까. 척포낚시 이정택입니다. 조항 영상으로 자주 찾아봐야 되는데 요즘 날씨가 날씨인 만큼 낚시 나가면 빵을 많이 칩니다. <laughs> 그래서 봄을 알리는 중고어, 볼락루어 시즌이고, 조금 있으면 삼월, 오월 되면 또 전갱이 루어 시즌입니다. 초보자들이 뭘 구매를 해야 되나, 어떤 거를 해야 되나, 이걸 제가 알기 쉽게 축소를 시켰습니다. 이 정도만 있으면은 입문자들한테는 충분히 되겠다. 소개하는 제품들이 알리에서 살 수 있는 짝퉁 아닙니다. 정품입니다. 정품. 정확하게 일본산 메이커 제품을 오늘 소개를 할 건데, 첫 번째로 지게드, 다이아사 지게드 일 그램, 일 점 오 그램, 이 그램, 삼 그램만 있으면 충분하다. 갯바위든 선상이든 워킹이든 이 정도만 있으면 충분하다. 웜을 네 가지를 선택을 했는데, 웜은 진짜 실질적으로 저희 가격보다 <laughs> 많습니다. 제가 봐도 복잡합니다. 이걸 압축에 압축을 시켜 가지고 딱 네 가지 기본 이것만 있으면 할 수 있다. 잡을 수 있다. 물론 초보자들은 옆에 지렁이 한 통만 있으면 더 할 수 있다. <laughs> 자, 그래서 웜도 네 가지만 압축을 했습니다. 뭐 이 이상한 회사가 아닙니다. 정확하게 루어를 전문으로 하는 메이커 제품들입니다. 뭐 스티포라든지 에버그린, 또 다이아, 비비빔, 빔스틱 웜입니다. 세 번째로 이걸 담을 수 있는 케이스입니다. 지게드 케이스, 그 다음에 웜 케이스. 웜 케이스는 올해 신형 제품입니다.
자, 이것만 가지고 호주머니 여가 댕기면 복잡하지 않습니다. 그래서 태클박스 이 정도는 하나 좀 있으면은 기본적으로 된다. 볼락도 되고 전갱이 되고 고등어 되고 쭈꾸미, 갑오징어, 뭐 심지어 한치 두루두루 겸용으로 사용할 수가 있다. 이 제품도 알리나 뭐 요즘 뭐 알리에서 많이 팔더라. 싼 제품 아니고 정확하게 메이호 정품입니다. 보면은 안에 내용물을 보면 이렇게 두께를 열어 가지고 가면은 칸이 세, 세 칸으로 분리가 될 수가 있습니다. 인위적으로 저희가 소개한 집어등을 여기 넣어 봤습니다. 이거는 별매입니다. 이거, 이것도 가능하다. 자, 릴 넣고 뭐 다른 소품도 열 수가 있고, 닫고 위에 덮개를 열면은 소품 이렇게 담을 수가 있는 케이스입니다. 태클박스는 칠공칠공 엔케이입니다. 칠공칠공 엔케이 스페셜 뭐라 했노? <laughs> 스페셜 에디션 해가지고 한국형 칼라입니다. 위에는 블랙, 밑에는 네온 옐로우, 예, 이렇게 투톤 칼라입니다. 조금 멀리서 봐도 눈에 확 띄겠다. 이걸 전체를 해가지고 가격이 십만 원 조금 넘습니다. 십만 원 넘는 거 오늘은 구만 오천 원에 딱 세 세트만 팔겠습니다. 더 이상 팔면은 저도 남는 게 없으니까. 그래서 딱 세 세트만 구만 오천 원에 판매를 하겠다. 지게도부터 세팅을 해가지고 선수 제가 직접 해가지고 고기 많이 잡는 길을, 길을 <laughs> 풀어야 드리기 정성을 다했습니다. 자, 이렇게 깔끔하게 진열을 했습니다. 위에서부터 일, 일 점 오, 이, 삼 그램. 일, 일 점 오, 이, 삼 그램. 자, 이렇게 지게도 정리하고, 다음 웜. 웜은 가급적이면 같은 회사 제품은 섞여도 되는데 다른 회사 제품은 섞지 않는 게 좋습니다. 그러나 오늘은 인위적으로 제가 이거 양이 얼마 안 되니까 이거 웜 케이스에 깔끔하게 정리를 해서 보내겠습니다.
어, 여기 있을 때. <laughs> 여기 있을 때. 자, 이렇게 웜을 보관해서 칸을 한 칸, 두 칸, 세 칸, 네 칸, 다섯, 여섯, 일곱 칸 정도는 만들 수 있겠습니다. 아, 이거 이렇게 따로따로 가져다니셔도 되고요. 이렇게 합체가 됩니다. 이렇게 합체. 반대편 열고 여기 또 반대편 이렇게. 이거 위에 케이스에 보면 딱, 딱 들어갑니다. 딱 맞게끔 들어가요. 앞에 요 스티커를 보면은 인위적으로 저희가 스티커도 이 스티커를 판매하는 겁니다. 근데 이 스티커도 저희가 인위적으로 하나 붙여드리고, 여기 척포낚시 줄자도 위에 하나 붙여드릴 겁니다. 이렇게 구만 오천 원. 자, 이것만 있으면 낚시가 안 되지. 당연히 릴하고 낚싯대가 또 있어야지. 릴하고 낚싯대가 있으신 분들은 이것만 딱 사들고 가면 낚시 끝. 볼락 낚시는 끝입니다. 자, 릴하고 낚싯대도 없다 이러시는 분들은 릴하고 낚싯대 또 제가 저렴한 가격에 하나 또 보여드릴게요. 낚싯대는 진짜 우리 조회수가 아마 이기 조회수가 제일 많이 났지.
이십만 건.
예, 이십만 건 정도 난 조회수. 로드엣지. 이 세트도 세 세트뿐이 없다. 더 이상 만들, <laughs> 더 이상 팔면은 손해가 가니까. 세 세트. 자, 낚싯대는 로드엣지 칠십육 됩니다. 왜 이걸 제가 로드엣지를 자주 설명하는가 하면, 초보 입문자 분들은 낚싯대도 많이 불어먹습니다.
낚싯대가 두 대, 초리대가 두 대 있다. 하나는 solid top이고 하나는 tubular top. Solid top 같은 경우에 볼락낚시, 전갱이, 고등어, 뭐 자대 이런 거 다 됩니다. Tubular 역시 볼락, 전갱이, 딥아지, 심지어 뭐 캐스팅 갑오징어, 풀치까지 된다. 이지, 삼지, 풀치 안 되나 충분하다. 두루두루 겸용으로 쓰는 낚싯대. 대신에 가격이 저렴하니까 보증 처리는 안 됩니다만은 초리대 하나당 이만 오천 원만 주면은 부러진 거 다시 또 구매하면 되니까. 이 낚싯대에다가 릴은 다이와사 정품입니다. 크로스파이어 천 번 릴입니다. 근데 일 회전당 건사량이 이천 번 정도의 건사량이 한 육십사 센티미터 들어온다. 그래서 막 천 번이라도 이천 번 역할을 해준다. 다이와사 크로스파이어. 이게 두 개 합친 금액이 십이만 몇천 원인데 십이만 얼마지?
예, 십이만.
십이만 몇천 원인데 막 그 뒤에 끝은 딱 잘라빼고 십이만 원. 줄이 없는데 어찌 낚시하십니까? 줄 그거 무엇이라고 서비스한 게 딱 줄. <laughs> 줄 영 점 사 합사 줄 딱 서비스 해가지고 십이만 원 깔끔하게. 낚싯대하고 릴이 있으신 분들은 이 세트만 사면 되고, 또 이 세트가 있으신 분들은 또 낚싯대하고 릴 세트 사셔도 됩니다. 그럼 두 개, 나는 아무것도 없다. 볼락루어를 입문을 하고 싶다. 처음 입문자분, 지금 봄철에 조금 있으면 고기 많이 나옵니다. 삼월, 봄철 이월부터 삼월 조만간에 전갱이 또 나오기 시작합니다. 다 두루두루 전갱이, 고등어, 깔치, 쭈꾸미, 갑오징어까지 쓸 수 있는 낚싯대. 자, 이 낚싯대하고 이것까지 두 개 합치면은 한 이십일만 오천 원 정도 나오나.
원래는 이제 원래 가격이 이십사만 원에서 이제 이렇게 세트로 할인해서 판매가가 이십일만 오천 원.
원래? 어, 아, 어, 맞다. 원 가격이, 세트 가격이 이십한 사만 원 나오는데, 이 세트 가격이 이십일만 오천 원을 하자, 우리 점장이 하자 하는데, 그럼 오천 원도 떼빼자고 막. <laughs> 이십일만 원으로 해가지고 이 세트를 구매하시는 분들 분한테는 이 세트를, 자, 이 세트를 구매하시는 분한테는 저는 입문자라서 아무것도 없습니다. 낚싯대 릴도 없고 소품통도 없습니다. 지게도 웜도 저는 고를 줄 모릅니다. 사장님 알아서 골라주세요. 이래 하시는 분들은 자, 이거 이렇게 합쳐가지고 이십일만 원 택배 이대로 쫙 보내. 딱 세 세트만, 더 이상도 안 하겠습니다. 딱 세 세트만 할 겁니다. 자, 오늘은 지게드 웜 소품을 담을 수 있는 케이스, 이걸 태클박스 다 정품입니다. 안에 집어등은 별매입니다. 분명히 이야기합니다. 집어등은 별매입니다. 집어등 별매. 자, 릴하고 낚싯대, 볼락루어하고 릴하고 낚싯대가 없으시는 입문자분들한테는, 자, 이거 합쳐가지고 십이만 몇천 원인데 끝은 딱 떼고 십이만 원에 합사 하나 서비스 간다. 또 이렇게 두 세트를 다 살 것이다 하시는 분들은 이십일만 오천 원인데 이십일만 원만 받겠습니다. 단 세 세트만 남아 있습니다. 자, 스티커는 우리가 임의적으로 예쁘게 꾸며준다. 이상 오늘 촬영은 여기서 끝.